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드라이빙을 위한 필수템. 햇빛 쨍쨍한 날에도 걱정 없이 간편하게 설치하고 햇빛을 완벽 차단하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주는 자동차 우산형 햇빛 가리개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뭉스뭉스 자석 차량용 햇빛 가리개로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차를 보호하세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기세요. 13,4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빛나는 햇살도 두렵지 않아요. 50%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는 나라에센셜 레일형 차량용 커튼. 시원하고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9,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라이언 캐릭터가 햇빛을 막아주는 로치니 차량 접착식 햇빛 가리개 2개 세트를 7,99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드라이빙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여름철 강렬한 햇빛, 이제 걱정 끝. 오너백 여름 차량 햇빛 가리개 우산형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 놀라운 할인으로.